안녕하십니까. 우량감자입니다. 제가 이제 처음 유튜브를 시작하는데, 이걸 시작하게 된 이유는 이거 유튜브에서 돈 많이 벌자고 하는 건 아니고, 결국 제가 이제 투자하는 거 매매일지를 기록에 남기고자 하는 목적이 첫 번째고요. 두 번째는 누군가라도 한 명이 보게 된다면 이걸로 인해서 분명히 도움이 되는 사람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, 세 번째는 제 자식들이 나중에 이 영상 기록을 보고 투자 방법을 깨우치기를 바라면서 제작을 합니다. 편집도 제대로 안 할 거고요. 편집할 시간도 저한테는 쓸데없는 짓 같고, 이걸로 돈 벌 게 아니기 때문에. 그래서 제가 유튜브를 찾아보니까 이 선물 옵션에 대한 건 조회수도 잘 안 나오고, 있어봐야 다 양매수, 양매도 이런 옵션 합성 포지션에 대한 얘기들만 나와 있더라고요. 하지만 이제 제가 하는 방식은 콜 레이쇼랑 풋 레이쇼를 합성을 해서 양레이쇼 기법을 사용해서 투자를 하는 방식이고, 목표 수익률은 한 달에 5% 정도, 그리고 연간으로는 30%를 목표 수익으로 잡고 있습니다. 5%가 12달이면 60%인데 왜 30%를 잡느냐? 분명히 목표는 달 5%로 하지만 중간중간에 손실 나는 경우도 분명히 생길 것이기 때문에 연간은 30%로 잡고 있고요. 저는 투자 경력은 한 20년 됩니다. 주식 투자로 시작을 해서 선물 옵션은 한 5년 되는데, 5년 동안 테스트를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. 방향성 투자도 해봤고, 변동성 투자도 해봤고, 결국에는 양매수 양매도 투자도 해봤는데 결국에는 손실이 많이 났고, 손실이 가장 안정적으로 난 투자 방식이 이거였기 때문에 이제 이걸로 해서 한 달 목표 수익 5% 잡고 투자를 계속 이어나가 보려고 합니다. 지금부터 9월부터 시작을 하는 걸로 하고, 첫 방송을 영상 기록에 올리고 공개로 돌릴 겁니다. 아무튼 제가 오늘 이제 오늘 시장은 마감을 했고요. 오늘은 변동성이 좀 증가하면서 제가 전일 대비해서 26만 7,500원이 손실이 났네요. 월간 단위로 보면 120만원 수익인데, 저는 사실은 이 양 레이쇼는 투자를 한 달에 한 차례 내지는 잘 프리미엄이 안 죽으면 두 차례 정도 들어갈 예정이고, 이번에는 세 번째 포지션 진입을 했는데요. 오늘 변동성이 많이 증가해서 프리미엄이 조금 많이 붙은 것 같아 가지고 좀 무리를 해서 들어가긴 했습니다. 그래서 한 2, 3일 오버나이트 할 예정이고요. 물론 손절 기준에 도달을 하게 되면 청산을 중간에라도 할 수 있습니다. 일단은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, 영상은 아마 일주일에 한 번 정도 매매 일지처럼 수익이 어떻게 났는지 동영상을 만들어서 올릴 예정입니다. 그리고 제 지금 추정 자산이 1600인데 2000이 돌파를 하게 되면 그때 제가 만약에 수익을 계속 잘 나고 있으면 제가 매매하는 기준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정리를 해서 공개를 할 예정입니다. 자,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